로마와 파르티아가 맞붙은 국경을 떠올리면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실 겁니다. 두 제국이 국경선을 딱 그어놓고 서로 마주보며 긴장한 상태로 수백 년을 버텼다. 그런데 실제 역사는 그렇게 단순하지 않았습니다. 로마와 파르티아 사이에는 직접 맞닿은 선이 아니라 그 사이를 채우는 나라들이 있었습니다. 바로 완충국이라 불리는 존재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질문이 하나 생깁니다. 완충국은 정말로 중립적인 방패였을까요? 아니면 두 제국이 서로를 압박하기 위해 만든 정치적 도구였을까요? 오늘 영상에서는 로마-파르티아 국경에 완충국이 실제로 어떤 역할을 했는지 그 실체를 하나씩 풀어보겠습니다. 로마와 파르티아의 국경은 단순한 강 하나로 나뉜 경계가 아니었습니다. 유프라테스 강이 대략적인 기준이 되긴 했지만 그 주변에는 수많은 도시, 부족, 소왕국, 그리고 상업 거점들이 얽혀 있었습니다. 특히 시리아 북부, 메소포타미아 북부, 아르메니아 고원, 그리고 유프라테스 강 동쪽의 오아시스 도시들이 핵심 지역이었습니다. 이 지역에서 완충국이란 한마디로 말하면 두 제국의 정규군이 직접 충돌하지 않도록 사이를 메우는 정치적 공간이었습니다. 하지만 완충국은 결코 한 가지 형태가 아니었습니다. 어떤 완충국은 실제로 독립된 왕국이었고, 어떤 완충국은 사실상 로마의 속국에 가까웠으며, 어떤 곳은 파르티아의 영향력 아래에서 움직였습니다. 더 정확히 말하면 완충국은 두 제국 사이에서 줄을 타는 존재였습니다. 이 줄타기가 완충국의 본질이었습니다. 대표적인 완충국 사례로는 아르메니아가 있습니다. 로마-파르티아 관계에서 아르메니아는 단순한 주변국이 아니라 두 제국이 서로의 힘을 시험하는 핵심 무대였습니다. 로마 입장에서는 아르메니아의 친로마 왕을 세우면 파르티아의 북쪽 측면을 압박할 수 있었습니다. 반대로 파르티아 입장에서는 아르메니아의 친파르티아 왕을 세우면 로마의 시리아 방어선이 불안해졌습니다. 여기서 완충국의 실체가 드러납니다. 완충국은 중립국이 아니라 로마와 파르티아가 서로를 향해 밀어넣는 말뚝 같은 존재였습니다. 아르메니아 왕위가 누구에게 넘어가느냐는 단순한 왕위 다툼이 아니라 사실상 로마와 파르티아의 국경선이 어디까지 밀리느냐를 의미했습니다. 그래서 로마-파르티아 사이의 전쟁을 보면 많은 경우가 아르메니아 왕위 문제로 시작됩니다. 로마가 왕을 바꾸려 하고 파르티아가 그걸 막으려 하면서 전쟁이 터집니다. 완충국이 전쟁을 막는 장치가 아니라 전쟁을 시작하는 점화 장치가 되는 순간입니다.
그렇다면 완충국이 왜 이런 형태가 되었을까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로마와 파르티아 모두 국경을 직접 점령해 통치하기가 쉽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로마는 강력한 군단을 갖고 있었지만 유프라테스 동쪽은 보급이 어렵고 기후도 가혹했습니다. 반대로 파르티아는 기동력이 뛰어난 기마 전력을 갖고 있었지만 로마의 요새화된 도시와 군단 중심의 전투 방식에 쉽게 돌파당할 수도 있었습니다. 즉, 서로가 서로를 완전히 정복하기에는 부담이 컸습니다. 그래서 등장한 것이 완충국이라는 방식이었습니다. 완충국이 존재하면 두 제국은 직접 전면전을 하지 않아도 정치적 영향력만으로 상대를 압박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필요하면 완충국을 명분으로 전쟁을 시작할 수도 있습니다. 여기서 두 번째 핵심이 나옵니다. 완충국은 국경의 방패가 아니라 외교의 무기였습니다. 완충국의 역할을 더 현실적으로 보여주는 곳이 오스로에네 왕국 그리고 하트라 같은 도시국가들입니다. 오스로에네의 수도 에데사는 로마와 파르티아 사이에서 수차례 주인이 바뀌거나 친로마와 친파르티아 세력이 교체되었습니다. 이곳은 단순한 국경 도시가 아니라 상업과 정보가 교차하는 핵심 지점이었습니다. 로마 입장에서는 에데사가 로마 편에 서면 유프라테스 동쪽에 감시 거점이 생기는 셈이었고, 파르티아 입장에서는 로마가 동쪽으로 더 깊게 들어오는 통로가 열리는 것이었습니다. 하트라 같은 도시도 비슷합니다. 하트라는 사막과 오아시스를 기반으로 한 요새 도시였고 독립적인 성격을 갖고 있었지만 로마와 파르티아의 균형 속에서 살아남았습니다. 어느 한쪽에 완전히 붙지 않고 양쪽과 거래하며 스스로를 지키는 방식입니다. 이런 곳에서 완충국의 실체는 더 분명해집니다. 완충국은 강대국이 만들어준 안전지대가 아니라 스스로가 살아남기 위해 강대국의 대립을 이용한 존재였습니다. 그렇다면 완충국이 실제로 전쟁을 줄였을까요? 부분적으로는 그렇습니다. 로마와 파르티아가 국경에서 매년 대규모 전면전을 벌인 것은 아니었습니다. 완충국이 존재함으로써 갈등이 완전히 폭발하기 전에 외교적으로 조정될 여지가 있었습니다. 왕을 바꾸거나 조공을 바치거나 인질을 보내거나 혼인 동맹을 맺는 방식으로 긴장을 낮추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완충국은 갈등을 더 자주 만들기도 했습니다. 완충국 내부에서 친로마 세력과 친파르티아 세력이 충돌하면 그 자체가 국제전의 씨앗이 됩니다. 두 제국이 직접 싸우지 않아도 완충국 내부는 끊임없는 내전과 쿠데타, 왕위 다툼에 시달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완충국의 또 다른 실체는 경제였습니다. 로마와 파르티아 국경은 단순한 군사적 경계가 아니라 동서교역의 핵심 통로였습니다.
비단, 향료, 보석, 금속, 노예, 유리 제품 같은 물품이 오갔고 이 교역로를 누가 통제하느냐가 엄청난 이익으로 이어졌습니다. 완충국은 이 교역로의 관문이었고 통행세와 중개무역으로 막대한 수익을 올렸습니다. 즉, 완충국은 단순히 방어를 위한 국가가 아니라 교역의 이익을 독점하기 위해 존재한 경제적 플레이어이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이 경제적 이익은 로마와 파르티아가 완충국을 포기하지 못하게 만든 이유였습니다. 완충국을 잃는다는 것은 단순히 국경이 밀리는 문제가 아니라 돈줄이 끊기는 문제였기 때문입니다. 또 한 가지 중요한 실체가 있습니다. 완충국은 문화적 경계선이기도 했습니다. 로마 문화와 파르티아 문화, 그리스 마이너스 헬레니즘 문화, 셈족 문화, 아르메니아 문화가 뒤섞인 지역이 완충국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완충국의 왕들은 로마식 칭호를 쓰면서도 파르티아식 궁정 문화를 받아들이고 그리스어를 쓰면서도 현지 언어를 병행했습니다. 이중 삼중 정체성이 완충국의 특징이었습니다. 이런 구조에서 완충국은 단순히 강대국의 희생양이 아니라 국경 세계의 중심이었습니다. 강대국이 완충국을 이용했지만 완충국도 강대국을 이용했습니다. 강대국의 경쟁이 심할수록 완충국은 더 많은 지원을 받아낼 수 있었고 더 많은 자율성을 확보할 수 있었습니다. 결국 로마-파르티아 국경의 완충국 역할을 한 문장으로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완충국은 전쟁을 막기 위한 중립지대가 아니라 전쟁을 지연시키고 외교를 무기화하며 교역을 독점하고 두 제국의 경쟁을 이용해 생존한 정치적 기술의 산물이었습니다. 그리고 완충국의 비극도 여기서 나옵니다. 균형이 유지될 때는 살아남지만 한쪽이 압도적으로 강해지는 순간 완충국은 사라집니다. 실제로 파르티아가 무너지고 사산 왕조가 들어서면서 국경의 긴장은 더 강해졌고 로마는 더 이상 느슨한 완충국 구조만으로 버티기 어려워졌습니다. 완충국이 더 이상 완충 역할을 못하는 시대가 온 겁니다. 오늘 이야기의 결론은 분명합니다. 완충국은 평화를 위한 장치가 아니라 힘의 균형 속에서 만들어진 불안정한 생존 방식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불안정함이야말로 로마-파르티아 국경이 수백 년 동안 끓어오르듯 긴장했던 진짜 이유였습니다. 이 영상이 흥미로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다음 본편 영상도 이어서 시청해주시면 더 깊은 세계사 미스터리를 함께 파헤쳐 보실 수 있습니다.